큐.
자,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윤항기 씨를 만나봤죠. 예. 오늘은 지금 돌아가셨어요.
깜짝이야.
이게 지금 그분이 하숙생 누가 불렀어요?
최희준.
최희준, 네, 맞습니다. 예. 이분이 이제 국회의원까지 했었어요. 예? 근데 이분은 독특한 자기의 색깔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도 지금 청목채를 배우지만 여기 조형미를 배우는 거예요. 청목채를 따라서 평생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청목채에서 나오는 미적 감각을 내가 익혀서, 예? 희윤체가 나오기도 하고 해림체가 나오기도 하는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해갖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씨를 배울 때 따라 쓰면서 내가 그 방향으로 계속 가겠다 이거 아니에요. 단지 뭐냐? 여러분이 조형체를 쓸 때는 여러분의 예술 세계를 존중하는 거예요. 변화를 계속 가지셔라. 그렇지만 미적 원리를 여러분들 이해하고 쓰셔라 이거예요. 이해하고 쓰셔라. 그러면 내가 어느 시점에 가서는 누구도 범접하지 못하는 나만의 색깔을 갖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도 나만의 색깔을 못 가졌다. 그러면 머리에 꽃을 꽂아야 돼. 예? 여러분, <laughs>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변화해야 돼, 변화. 지금은 어때? 지금은, 내가 청목채를 통해서, 예술적 감각을 익혀가는 거야, 이렇게. 익혀가는 거야. 여러분들이 청목채와 함께하는 그 세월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듣고 싶어요. 예? 자, 그러면 지금 최희준의 하숙생. 예, 요거를 써보겠습니다. 자, 영상을 찍고 있는 분은 다시 선수가 바뀌어가지고 조미경 강사님이 쓰겠습니다. 자, 최희준, 예, 얌전하게 쓰지 않겠습니다. 예, 보면 최희준 삐뚤삐뚤, 예, 삐뚤삐뚤. 자, 최희준이. 자, 이게 글씨가 다 술 한잔 했어. 예? 삐뚤삐뚤삐뚤. 그런데 다 같이 술을 먹어야 돼. 근데 어느 이 세 글자 중 어느 하나가 정신 차리면 안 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씨를 쓸 때 이게 통일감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전부 다 삐뚤빼뚤 하면 그게 조화가 돼요. 네. 하숙생. 예. 하숙생. 자, 하숙생 써보겠습니다. 하숙생. 여백을 치고 들어가야 돼요. 여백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강력하게. 강력하게. 예. 하. 숙. 숙. 하숙. 예. 길게 빼줘요. 예. 변화를 주는 거예요, 변화를. 예. 생. 생.
자, 하숙생 이렇게 나왔어요. 최희준의 하숙생. 자, 여기. 요 비었죠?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두껍게. 예. 청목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요거를 최희준에다가 여기다 딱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딱 찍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는데, 자, 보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그 캘리를 배우면서, 저 캘리가 왜 멋있지? 왜 멋있지를 여러분이 설명해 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멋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감대거든요. 객관적인 미적 기준을 봐야 돼요. 왜 멋있냐 하면은 결국은 긴장감이에요, 긴장감. 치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변화, 조화, 이런 걸 잘 맞춰가야 돼요. 디자인에서 어떤 미적 원리를 어떻게 잘 적용을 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선에 대한 예술을 주고 펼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독보적인 선의 느낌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청목 캘리그라피가 가지고 있는 목표예요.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지금 이렇게 따라 쓰는데 이런 어떤 나름대로 어떤 자유스러움, 자유스러움 속에서의 질서 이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작업들을 계속 끊임없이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최희준의 하숙생을 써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